미국 증시에 백사십억 달러로 추정되는 연금과 기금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다룬 documentary 인사이드 잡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 이후에 벌어진 이야기입니다. 리먼 브라더스발 금융위기를 지나고 이천구 년 미국 증시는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중국 기업들은 대부분 수익을 내고 있었습니다. 금융위기의 충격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던 미국 투자자들에게 고성장의 지표를 이어나가고 있던 중국은 황금의 땅, 그야말로 골드러시였죠. 그런데 문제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미국인은 중국 기업에 직접 투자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의 한 작은 은행은 이에 대한 꼼수를 발휘합니다. 로스 투자은행은 캘리포니아의 이에서 삼 등급 정도의 은행이었습니다. 이 은행은 중국의 작은 기업들을 미국 증시에 상장시키고 싶었습니다. 미국 증시에 상장시키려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회계감사와 공개검증을 통과해야 합니다. 로스 투자은행은 공개검증을 피해 사십 개의 중국 기업을 상장시키는 방법을 찾아냅니다. 그것은 바로 역합병이었습니다. 역합병의 방법은 이렇습니다. 기존의 미국 증시에 상장된 껍질 기업을 찾습니다. 실제로 운영은 되지 않지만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기업이죠. 이 기업을 미 증시에 상장시키고픈 중국 기업과 역합병합니다. 이로써 미국 증시 시스템을 피해서 입성 가능하게 되죠. 이제 미국인들은 그토록 투자하고 싶던 중국 기업을 미 증시에서 만났습니다. 여기서 무슨 문제가 발생했을까요? 카슨 블락의 보고서에서 문제가 드러납니다. 카슨의 아버지는 역합병을 통해 상장된 오리엔트 페이퍼란 중국 제지 기업에 투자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카슨은 오리엔트 페이퍼가 주장하는 기업의 상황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중국의 공장까지 찾아갑니다. 공장에 다다른 그는 뭔가 이상한 걸 알게 됩니다. 공장 내의 기계들은 고장나 있었고 제지 공장이라는데 사방에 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대차 대조표상엔 오백만 달러 상의 원자재가 있어야 하는데 실제로는 썩어가는 골판지만 엄청난 양이 쌓여 있었습니다. 카슨 블락은 오리엔트 페이퍼가 사기임을 확신한다는 보고서를 썼고 공매도 포지션으로 전환해 오리엔트 페이퍼의 주식이 곤두박질 치는 것에 베팅했습니다. 보고서가 공개된 다음날 주가는 이십오 퍼센트가 떨어졌고 결국 주가의 오십오 퍼센트가 하락합니다. 이들 중국 기업들을 역합병으로 미국 증시에 상장한 측에선 공신력 있는 곳에서 인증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세계 사 대 회계법인인 딜로이트에서 이들 기업에 독립적인 조사를 했고 재무제표가 정확하다고 말했습니다. 수십 개의 역합병 중국 회사들이 같은 방법을 사용했는데 하지만 여기엔 함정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계적인 회계 법인의 이름을 신뢰하지만 다큐에서 말하는 실상은 이 법인들의 소유 구조가 각 세계 지사들이 독립적이라고 합니다. 중국 기업에서 자기들이 만든 보고서를 제출하면 그들은 이름을 빌려주고 돈을 번다는 거죠. 자신들이 감사한 회사가 파산하지 않기를 바라면서요. 딜로이트건 프라이스워터하우스건 모두 그 회사들의 중국 지사에서 감사한 겁니다. 댄 데이비드는 지이오 인베스팅의 공동 창업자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큰 손실을 입었으나 다른 투자회사처럼 파산 신청 후 다시 회사를 만들지 않고 고객들의 원금을 돌려주기 위해 회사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단기간 내에 수익을 올리기 위해 미국 내에 상장된 중국 주식들에 투자했습니다. 여기서 이들은 오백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을 올렸고 이천구 년에 이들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인한 손실을 거의 복구했습니다. 그러나 댄은 카슨의 보고서를 읽게 되고 그들이 투자하고 있는 중국 녹색 농업공사가 제대로 된 기업인지 조사하기 위해 중국으로 갑니다. 중국에선 사기업을 감시하는 게 불법이지만 그들은 감옥 생활을 각오하고 공장 밖에 카메라를 설치합니다. 삼백사십사 일을 관찰합니다. 차 판매원처럼 위장하고 차 샘플을 주겠다는 핑계로 직원들이 몇 명인지도 조사합니다. 그들이 알아낸 건 트럭 운전자가 단 한 명뿐이라는 것이었고 그것은 그 회사에서 주장하는 생산량보다 훨씬 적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댄은 바로 이에 대한 보고서를 썼고 이런 심각한 거짓말에 투자해 수익을 낸 것에 대해 회의감을 느끼고 공매도 포지션으로 전환합니다. 이후 댄은 혼자 거대한 쓰나미를 보고 있는 사람처럼 이 리스크를 외치고 알렸지만 그 저항은 거셌습니다. 이 영화는 지금도 미국 증시에 상장 중인 다른 중국 기업들을 언급하며 이 이야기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말합니다. 중국의 불투명한 시스템에 기반해 일부 월스트리트가 쓰레기를 금으로 포장하는 사기를 고발하는 documentary 차이나 허슬이 궁금하신 분은 이천십구 년 이월 현재 Netflix를 포함한 여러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시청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Docurious였습니다.